축복하며 살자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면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그러십니다. 이 말씀은 무조건 축복하라는 것입니다. 예, 따지지 말고 예, 그냥 축복만 하라는 것입니다. 따라합시다. 무조건 축복합시다. <coughs> 따지지 말고 축복합시다. 아멘. 예, 뭐 따지지 말라는 거예요. 그냥 따지지 말고 박해하는 자도 괴롭히는 자도 힘들게 하는 자도 따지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냥 축복하라는 것입니다. 어, 박해하는 자를 축복한다. 어떻게 축복하겠습니까? 박해 당해봤습니까, 여러분? 시어머니한테 구박 당해봤습니까? 예. 여러분, 나를 힘들게 하고 괴롭히는 그 사람을 여러분 축복할 수 있겠습니까? 예. 막 저주해도 성이 안 풀릴 건데 여러분 어떻게 축복하겠습니까? 참 어려운 일입니다. 정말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축복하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말씀에 순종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축복의 통로가 되라고 하십니다. 그 사람을 불쌍히 여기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남을 박해하고 구박하고 괴롭히는 그 사람이 얼마나 불쌍하냐고 하는 것입니다. 내 입장에서 밉지만 하나님 보실 때는 불쌍한 사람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아버지의 마음으로 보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불쌍하냐고 하는 것입니다. 뭐가 지가 잘났다고, 뭐가 그하다고 그런 권세를 부리고 그렇게 박해를 하고 그렇게 핍박을 하고 그렇게 괴롭히냐는 것입니다. 지 앞으로 인생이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게, 예. 하나님 보실 때 그런 불쌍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를 불쌍히 여기고 그를 축복해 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아버지의 마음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새해는 축복하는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 축복을 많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입술에 축복의 말이 항상 붙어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생각이 달라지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바꿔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그래서 언어가 달라지기를 축복합니다. 예, 축복하는 사람이 아름답습니다. 축복하는 그 인생이 멋있습니다, 여러분. 축복하는 그 입술이 복이 있습니다. 어느 수필가의 글을 읽다가 마음 따뜻함을 느꼈습니다. 서울 신설동에서 봉천동으로 예, 이사를 했습니다. 그동안 사, 살았던 예, 그, 어, 그 살던 그 신설동 집안에 있던 그 복이 나를 계속 따라오라고 이사를 하면서 방마다 창호지를 북북 찢어놓고 예, 청소도 대충대충 하고 왔습니다. 집이 더럽고 보기 싫으면 그 복이 그 집에 있기 싫어가지고 자기를 따라오게 하려고 그런 생각에서 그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따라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coughs> 이제 봉천동 이사해서 봉천동 집에 도착해서 빈 집 문을 열고 들었었습니다. 근데 그 집이 너무 깨끗하게 청소되어 있는 것입니다. 창호지도 멀쩡했습니다. 그리고 눈에 잘 띄는 곳에 종이 한 장이 붙어 있었습니다. 그게 이런 글이 적혀서 있습니다. 이사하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이 집에 오셔서 부디 행복하게 잘 사시기를 바랍니다. 방마다 연탄불을 피워놓았습니다.
방 하나에 연탄 두 장이면 온종일 따뜻합니다. 저는 다음 주소로 이사를 갑니다. 혹 필요한 것이 있으면, 궁금한 것이 있으면 연락을 주십시오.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 이 수필가는 한편으로는 말할 수 없는 부끄러움을 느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축복의 말, 그 축복의 행동에 눈물 나도록 감사하고 고맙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축복할 그곳에 감동이 있습니다. 축복할 때 서로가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축복의 말이 사람을 바꿉니다. 우리의 축복의 말이 세상을 바꾸고 세상을 아름답게 하고 가정을 아름답게 하고 공동체를 아름답게 하고 그 세상을 따뜻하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박해하는 자까지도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그러나 오늘 세상은 너를 박해하는 자가 있느냐? 절대로 축복하지 말고 저주하라 그럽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완전히 반대입니다. 그러면 누구의 말이겠습니까? 이것은 마귀의 말입니다. 사탄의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말 속으면 안 됩니다. 마귀는 진리를 가장한 여러분 사기꾼입니다. 진리를 정의를 가장한 거짓말장입니다. 그래서 결국 망하게 합니다. 마귀는 틀린 말을 안 합니다. 옳은 말을 합니다. 마귀 말을 들어보면 그럴듯합니다. 또 옳습니다. 그래서 마귀에게 넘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귀의 종이 되는 것입니다. 마귀는 박해한 자를 저주해야 된다 그럽니다. 박해한 자를 어떻게 용서하냐? 너를 괴롭히는 자를 어떻게 용서하냐? 너도 괴롭힘을 당한 만큼 너도 괴롭혀 줘야 된다. 어떻게 그런 사람을 축복하냐? 그건 위선이다. 박해한 자는 저주해야 된다. 그래서 박해한 자는 벌을 받아야 마땅한 거다. 네가 당한 만큼 너도 당하게 해줘야 된다. 여러분, 속이 시원하지 않습니까? 안 당해봤는가 보니. 괴롭힘을 당한 자의 입장에서는요, 그 말이 얼마나 위로가 되고 속이 되는, 속이 시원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서세원 씨와 이혼을 한 서정희 씨라고 있습니다. 서정희 맞나 모르겠네. 며칠 전 텔레비에 나왔습니다. 그분이 가장 섭섭한 그런 거라는 것입니다. 그래도 참지, 조금만 더 참지. 이 말을 들을 때 그렇게 섭섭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괴롭힘을 당해보았습니까? 근데 옆에서 참아라, 이해하라 그러면 여러분 기분 좋습니까? 기분 안 좋습니까? 야, 왜 참냐 바보처럼. 너 왜 그렇게 참고 사냐? 왜 그렇게 그러고 살고 있냐? 어? 때려치워버라 마. 그냥 들어 엎어버려라. 어? 막 갈기갈기 너도 찢어 놓아라. 그래 보세요. 속이 얼마나 시원한지 모릅니다. 마귀가 하는 말은 속을 시원하게 해줍니다. 얼마나 그럴듯합니까? 그런 말을 하면요, 사람들은 열광합니다. 그 사람을 정의롭다 그럽니다. 그 사람을 의롭다 그럽니다. 여기에 쏘서, 쏘가서 옳은 말을 하는데 앞장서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 그만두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정의가, 정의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나서겠다는 것입니다. 따르라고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삼 절 말씀에 우리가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모든 것이 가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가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이 아니니. 따라합시다. 모든 것이 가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지는 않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모든 것이 옳다 할지라도 그것이 다 유익이 되어지는 않다는 것입니다. 옳은 말을 할지라도 그게 유익한 것이 아닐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옳은 말보다 더 중요한 것은 유익하냐 유익하지 않느냐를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바른 말이지만 그 말이 아내가 상처 입을 것 같다면 차라리 말하지 않는 게 낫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말이 틀린 말은 아니지만 며느리가 속상해하고 며느리가 아파하고 괴롭히, 괴롭혀할 것 같으면 그런 말을 안 하는 게 더 낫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유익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말이 옳은 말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말을 했습니다. 근데 그 말이 교회를 어렵게 하고 교회를 분란을 일으키고 한다면 그 말은 하지 않는 게 더 낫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맡겨야 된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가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이 아니니, 옳다고 다 덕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옳지, 옳으냐 옳지 아니냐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덕을 세우느냐 덕을 세우지 못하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내가 옳은 일이기 때문에 했습니다. 근데 그게 교회에 덕을 끼치지 못한다면 하지 않은 것만 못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마귀는 무조건 옳은 일이니까 나서라고 그럽니다. 옳은 말이니까 무조건 말을 해야 된다라고 그럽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너는 비급한 자야 그럽니다. 그래서 이런 일에 앞장선 사람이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부추깁니다. 당신이 나서서 가서 말해라. 네가 말을 해라 그러면 당신이 아니면 그런 말을 해줄 사람이 누가 있느냐 그러면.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넘어가지 마십시오. 말려들지 마십시오. 마귀의 꾀에 넘어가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하나님의 편에 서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것이 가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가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은 아닙니다. 인터넷 세상이 되면서 새로운 문화가 등장했습니다. 바로 댓글 문화입니다. 영어로 reply라고 합니다. 안타깝게도 그 댓글이 주로 악의적인 말로 가득 차 있습니다. 소위 악플이라고 합니다. 악과 댓글이라는 뜻의 reply를 합해놓은 말입니다. 우리 사회 이 악플이 창궐해서 피해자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특히 대중의 주목을 받고 있는 연예인들이 주 공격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연예인들이 이 악플로 마음고생을 하고 있고요. 그 중에 몇몇 사람은 끝내 자살하고 말았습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최진 씨 같은 연예인입니다. 평소에 악플 때문에 우울증에 시달리고 있었다고 그럽니다. 그런데 중에 사실과 다른 루머가 퍼지면서 견디다 못해 자살을 했습니다. 안타까운 것은 자살한 그날도요, 죽은 사람 욕보이고 저주하는 악플들이 집중이 돼서 결국 포털, 그 포털들이 댓글 서비스를 중단한 사태까지 일어났습니다. 이렇게 우리 인터넷 세상은 이미 저주의 마당이 되어버렸습니다. 저주의 말로 그 정신과 영혼을 죽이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한국교육개발원 연구조사에 보면 우리나라 초중고등학생 중에 칠십삼 퍼센트가 욕을 하며 산다고 그럽니다. 이 중에 삼십이 퍼센트는 습관적으로 욕을 사용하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자녀들의 삼분의 이는 욕을 하며 살고 있고요. 삼분의 일은 입만 열면 욕을 하며 산다는 것입니다. 우리 이 동네 이렇게 지나다니다 보면 청소년들이 많습니다. 욕을 얼마나 하는지 모릅니다. 길 다니다 보면 그냥 욕이 안 되면 말을 안 됩니다. 뭐 자꾸 그걸 듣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어떨 때는 어이씨 뭐 이렇게 욕이 나오려고 이 주입된 게 밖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말을 바꾸죠. 어이 신발. 예. 예. 막 욕이 나오려고 하는 거예요. 어이 십 센티미터. 예. 이게, 이게 말이 안 되는 말이에요. 그래서 요즘은 이어폰을 꽂고 다닙니다. 이어폰을 꽂고. 여러분 저거 다니는 거 봤죠? 요즘 이어폰 꽂고 다닙니다. 예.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는 욕과 저주가 난무하고 있습니다. 그 안에 상처를 주고 상처를 받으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누가 남을 비난하는 말을 올려놓으면 그게 사실인지 아닌지도 확인하지 않고 덩달아서 악플을 올립니다. 이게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 모릅니다. 얼마나 이게 나쁜 일인지 모릅니다. 말하는 것은 자유입니다만 말하는 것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육 절에 보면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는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가감하지 마십시오. 그대로 이루어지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무슨 쓸데없는 소리를 했다고 해도 그 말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신문하시겠다고 그러십니다. 우리 이걸 알아야 됩니다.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에 보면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너희에게 행하리니 그랬습니다. 얼마나 두렵고 떨려있는 말씀인지 모릅니다. 복받을 말을 하면 그 말을 들으신 하나님이 그대로 복을 주실 것이고 또한 저주받을 소리를 하면 그 말한 그대로 하나님께서 저주를 하신다는 것입니다. 자유롭다고 말을 함부로 해서는 안 됩니다. 또 우리가 말한 대로 하나님이 갚으시겠다고 하셨으니 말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현장에서 직접 눈으로 보고 들은 것이 아니라면 남의 말만 듣고 함부로 말을 해서는 안 됩니다. 또 누가 이렇게 말하더라고 하는 말만 듣고 무조건 믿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남의 말을 전하는 사람을 그대로 믿었다가 큰일 납니다. 누가 그 말을 하더라고 하면 그 사람을 직접 찾아가서 확인하지 않는 한 그대로 사실인 것처럼 옮기다 보면 문제가 더 심각해질 수 있습니다. 한쪽 말만 듣고 판단하고 비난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항상 말을 조심해야 됩니다. 인터넷을 통해서 많은 정보가 나옵니다만 인터넷에 나오는 것 중에 거짓말이 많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지금 많이 보게 되고 듣게 되는 시대입니다. 그만큼 고민거리가 많아지고 문제가 많아집니다. 이것은 뒤처리가 중요합니다. 우리의 의무는 오직 사랑하는 것뿐입니다. 우리의 의무는 오직 축복하는 것뿐입니다. 우리가 별별 말을 다 들어도 뒤처리만 잘하면 됩니다. 오직 사랑하고 축복하고 긍휼히 여기고 잘못된 사람을 보고 그를 위해서 중보기도 해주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의 의무인 줄로 믿습니다. 잘못한 것이 있다고 짓밟으면 안 됩니다. 같이 따라서 막 그렇게 따라가면 안 됩니다. 오히려 그를 위해서 기도해 줘야 되는 것입니다. 축복해 줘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축복을 심는 것입니다.
잠언서 십팔 장 이십 절에 보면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열매로 말미암아 배부르게 되나니 곧 그의 입술에서 나오는 것으로 말미암아 만족하게 되느니라 그랬습니다. 이십일 절에 보니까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다 그랬습니다. 말로 사람을 죽게도 하고 살게도 합니다. 그러니까 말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러므로 어떤 말을 들었든지 어떤 경우에라도 항상 축복만 하고 사랑만 하고 긍휼히 여기고 그 사람을 위해서 중보기도 하고 선한 말만 한다면 심은 대로 거둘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좋은 말만 했으니 그 열매를 거둘 것 아니겠습니까? 좋은 말만 했으니 많은 사람을 살릴 것 아니겠습니까? 창세기 십이 장 삼 절에 보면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하리니 그랬습니다. 아브라함에 대한 말씀. 우리가 아브라함을 저주하는 실수를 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 저주를 내가 받게 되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 장 오 절에 보면 예수님이 칠십 명의 제자들을 파송하시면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말하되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하라 그럽니다. 유대인에 있어서 평안은 가장 큰 축복이었습니다. 어느 집으로 가든지 일단은 그 가정에 복을 빌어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그 이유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만일 그 가정이 복을 받을 만한 자격이 없으면 그 가정의 복이 나에게로 돌아온다는 것입니다. 이 원리를 역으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누군가가 어떤 사람에게 저주를 했습니다. 근데 그 사람이 저주를 받아야 마땅하다면 그 저주는 그에게 머물 것입니다. 그러나 그 사람이 저주를 받아야 할 까닭이 없으면 그 저주는 저주를 한 사람에게 되돌아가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어느 경우에서라도 남을 저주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을 위해서라도 또 다른 사람을 위해서라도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미국에 어떤 청년이 있었습니다. 하루는 이웃집 농부로부터 심한 모욕을 당했습니다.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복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홧김에 아주 해로운 잡초를 구해가지고 그 잡초 씨앗을 농부의 밭에 다 뿌려버렸습니다. 순식간에 밭 전체를 뒤덮어버리는 그런 번식력이 강한 그런 잡초였습니다. 근데 공교롭게도 그러고 나서 얼마 있지 않아서 그 옆집 농부의 딸과 결혼을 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 농부가 그 결혼 선물로 그 밭을 선물로 주었다는 것입니다. 그리 결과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그 청년은 자기가 뿌린 씨앗을 그대로 거둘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후 몇 년 동안 그 밭에 잡초를 뽑아내기 위해서 죽을 고생을 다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을 저주하면 그 해가 자기에게 돌아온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라도 우리는 다른 사람을 저주하지 말아야 됩니다. 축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내 자신이 복받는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남을 저주하지 마십시다. 비난하지 마십시다. 흉보지 마십시다. 남의 허물을 들추어내지 마십시다. 오히려 축복하십시다. 여러분, 우리는 남을 저주하고 남을 욕하고 남을 비난할 자격이 없습니다.
제가 어릴 적에 제 어머니가 자주 하시던 말씀 중에 하나가 그겁니다. 자식 키우는 사람은 남의 자식이 잘못하는 것을 보고 욕할 수 없다는 말이었습니다. 자식이 일곱 명이나 되다 보니까 저희 어머님은 남의 자식이 나쁜 짓을 해도 남들이 막 비난하고 욕하고 흉을 보고 해도 저희 어머님은 그러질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자식이 일곱이가 있으니까. 그 제가 어릴 적이니까 초등학교 때니까 우리는 아직 어립니다. 앞으로 성장을 하고 청소년기를 지나가게 되어지고 결혼 정년기가 돼서 결혼을 하게 되어질 것이고 결혼하고 나서 또 어떤 일이 일어날는지를 모르는 것입니다. 제 어머니의 말은 맞았습니다. 예, 저같이 착하고 엄친아가 되고 부친아가 되어서 이렇게 교회 생활을 꾸준하게 잘하고 이렇게 다 되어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일곱 명 같은 배 나왔지만 다 달랐습니다. 성격도 다르고 다 다릅니다. 어떤 놈은 학교 때부터, 때부터 힘이 좋아가지고 싸움을 잘해가지고 애들을 후드라 패가지고 우리 엄마는 그 물어, 물어주러 다니고 뒷바라지 해러 다니고 별별 일이 다 있었습니다. 부끄러워서 말을 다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어머니의 말이 가슴에 와 닿습니다. 저도 지금 마찬가지입니다. 아이가 셋입니다. 아직 결혼 아무도 안 했습니다. 아직 연애하는 놈도 한 놈도 없습니다. 앞으로 어떤 연애를 할지 어떻게 일어날지 상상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남의 이야기에 대해서 제가 함부로 말을 못합니다. 함부로 말을 하지 않습니다. 어떤 일이 날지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남을 비난할 자격이 없습니다. 남을 욕할 자격이 없습니다. 남을 저주할 자격이 없습니다. 누가 누구에게 돌을 던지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다 죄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저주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박해하는 자까지도 저주하지 말고 축복하라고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돌을 던지는 자가 되면 안 됩니다. 남을 비난하고 자가 되면 안 됩니다. 우리는 축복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어느 선교사님의 글을 읽었는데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쿠바 아바나 산타페라는 교회가 있습니다. 그 교회는 쿠바 수도 아바나의 외곽에 위치하고 있다고 합니다. 산타페는 이천오백 명의 주민으로 이루어진 작은 마을 이름입니다. 그렇지만 이 지역은 이백만 아바나를 향한 선교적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전략적으로 아주 중요한 지역이라고 합니다. 팔 년 전에 란디와 제니 목사 부부가 산타페 교회 부임해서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이 란디 목사 부부는 이천삼 년 아바나시의 까사블랑카의 교회를 개척해서 목회를 하는데 그 교회의 표가 우리는 다른 사람을 축복하기 위하여 주님의 축복받은 자들입니다. 이게 그 교회의 표라고 하는 것입니다. 쿠바 기독교인들은 월 평균 십 불로 살아가고 있다고 그럽니다. 그런데도 남을 축복하며 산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축복하기 위해서 주님의 축복을 받은 자들에게 고백할 뿐만 아니라 또한 정말 그들은 그렇게 삶을 살아가고 있다고 그럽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신 것은 남을 축복하라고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진정으로 축복할 수 있는 자는 예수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사회의 욕과 저주의 문화를 축복의 문화로 바꿔야 됩니다. 우리가 말씀대로 살면 됩니다.
박해한 자까지도 저주하지 말고 축복하며 살면 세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 성경을 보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할 수 있는 축복의 말을 세 가지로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께서 당신을 이렇게 이렇게 하십니다라는 형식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특별한 사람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이런 것입니다. 두 번째는 당신은 무엇이 될 것입니다라고 하는 축복입니다. 당신은 잘 될 것입니다. 당신은 번성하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기도한 대로 응답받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큰 사람이 될 것입니다. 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당신이 이렇게 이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는 형식입니다. 당신이 형통하시기를 바랍니다. 당신이 꿈꾼 대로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이런 형식입니다. 여러분, 이런 축복의 언어가 우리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우선 자녀들에게 매일 이런 축복의 언어를 사용하십시오. 아내와 남편 그리고 가족들에게 이런 축복의 언어를 사용하십시오. 성도님들과 가까운 사람들에게 이런 축복의 언어를 쓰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축복의 기도를 해주십시오. 축복하는 기도가 우리를, 우리를 축복의 사람으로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민수기 육 장에 보면 제사장의 축복이 나옵니다. 아론의 축복입니다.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그럽니다. 자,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제사장에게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축복 기도를 하라고 말씀하신, 명하신 것입니다. 이어서 이십칠 절에 보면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그럽니다. 하나님께서 제사장들에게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축복 기도하게 하신 뒤에 하나님께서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대로 축복 기도를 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셔서 이스라엘에게 복을 주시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약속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는 이 세상을 향한 제사장적 사명을 받고 파송된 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이 세상 한복판에서 이 세상 사람들을 향해서 우리는 축복 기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민수기 이십사, 육 장 이십사 절 이십육 절에서는 이렇게 축복 기도를 드리라는 그 내용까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께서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비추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그러십니다. 여러분, 여기에 여러분의 자녀들을 이름을 넣고 여러분의, 여러분의 자녀들을 위해서 축복 기도를 해 주십시오. 여호와께서 너에게 어? 개똥에게 복을 주시고 개똥이를 지키시기를 원하고 하나님께서 그의 얼굴을 개똥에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시고 여호와는 그 얼굴을 개똥에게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아이들을 붙잡고 기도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세 가지입니다. 하나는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기를 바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지켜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정말 이 나라는 위험한 나라입니다. 언제 어떤 일이 날지 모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지켜주셔야 이곳에 평화가 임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지켜주셔야 이 나라의 경제가 다시 회복되어질 것이라고 믿습니다. 지켜주시기를 위하여 기도하십시오. 여호와여, 여호와께서 이 나라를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여호와여, 당신의 가정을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여호와께서 당신의 직장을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여호와께서 당신의 사업을 지켜주시고, 여호와께서 당신의 자녀를 지켜주시고, 여호와께서 당신의 가정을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런 기도가 있기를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지켜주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은혜 베푸시기를 바란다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한시도 살 수 없습니다. 항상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도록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기를 축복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이 아무리 힘들고 어렵더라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 들어오면 모든 것이 다 해결됩니다. 모든 것이 형통합니다. 모든 것이 다 복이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은혜 베푸시도록 축복해야 됩니다. 우리를 오늘 만나는 사람들에게 항상 이렇게 축복합시다. 지금 겪고 있는 일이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십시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 놀라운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힘내십시오. 지금 겪고 있는 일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행복한 삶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은혜 베푸시기를 위해서 축복기도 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평강을 주시기를 바란다고 그랬습니다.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진정한 행복은 마음이 평안한 것입니다. 물질이 많은 게 복입니다. 그러나 물질이 많다고 다 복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평안해야 됩니다. 여러분, 물질이 없어도 편, 마음이 평안하면 그곳은 행복합니다. 에스케이 최태원 회장을 보지 않습니까? 가정을 두고 내연녀와 관계 속에서 여섯 살짜리 아이가 있다고 공개적으로 기자를 통해서 공개했습니다. 이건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나는 행복하지 않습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가정은 행복하지 않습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많은 돈으로도 가정의 행복을 여러분 살 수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정한 행복은 마음이 편해야 됩니다. 평, 이 평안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찬송가 사백십구 장 이런 찬송이 있습니다. 주 날개 밑 내가 편안히 쉬네, 밤 깊고 비바람 불어쳐도 아버지께서 날 지켜주시니 거기서 편안히 쉬리로. 주 날개 밑 같이 부르겠습니다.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요, 주 날개 밑 내 신혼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주 날개 밑 나의 피난처 되니 거기서 쉬기를 원하노라. 거기서 쉬기를 원하노라. 세상이 나를 위로치 못하나 거기서 평화를 누리리. 주 날개 밑 평안하다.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요. 주 날개 밑 내 신혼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밤 깊고 비바람 불어쳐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지켜주시면 거기에 평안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항상 평안을 빌어야 되는 것입니다. 평안이 행복입니다. 평안이 축복입니다. 평안이 잘 사는 것입니다. 삶이 부요치 않더라도 마음이 평안이 찾아오면 행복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자녀를 위해서 축복기도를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아내와 남편 그리고 가족을 위해서 축복기도 하십시오. 나아가서 지인과 이웃들을 위해서 여러분 축복기도 하시기를 바랍니다. 한 어르신의 간증을 들었습니다. 늘 부모님의 기도 소리를 들으며 자랐습니다. 육이오 때 학도병으로 참여를 했습니다. 그 학도병을 참여할 때 부모님께서 축복기도를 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너를 지켜주시기를 원한다는 축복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당부를 합니다. 네가 돌아올 때까지 우리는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너를 위해서 새벽에 기도하겠다. 그러니까 네가 어느 곳에 있으니 새벽 다섯 시가 되면 우리가 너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라. 이분은 전쟁에 나가서 늘 부모님이 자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신다는 이 사실이 떠오를 때마다 그 기도의 소리가 귀에 들리는 것만 같았습니다. 그래서 죄 짓는 자리에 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남자 경건한 삶을 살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치열하게 전투가 벌어졌습니다. 밤새 전투가 벌어져서 잠도 한심 못 자고 공방이 막 벌어졌답니다. 그가 참호에서 적진을 살피고 있는데 마침 시계를 보니까 다섯 시였습니다. 아, 우리 부모님이 지금 기도하시군요. 그래서 자기를 위한 기, 그 기도하는 시간을 생각하고 힘들고 두려운 마음에 자기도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고 두 손을 모으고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습니다. 기도하고 있는 그 시간 참호 위로 적의 총탄과 포탄이 빗발치듯이 날아들었습니다. 서 있던 사람들이 여러 명이 죽었습니다. 파편에 맞아서 여러 사람이 다쳤습니다. 근데 마침 자기는 기도하기 위해서 무릎을 꿇고 있는 그 순간이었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을 피할 수가 있었고, 또한 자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부모님의 기도 시간이었기 때문에 그 시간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다고 간증을 했습니다.
이분의 간증의 요점은 이것입니다. 부모님들의 아들을 위한 지키기, 아들을 지키기 원한다는 그 축복의 기도가 자기를 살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축복 기도가 사람을 살립니다. 여러분의 축복의 기도가 자녀를 잘되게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축복 기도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복이 임하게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새해는 축복하며 사십시다. 어떤 일이 있어 저주하거나 악플에 참여하거나 그러지 마십시다. 우리는 오직 축복만 하십시다. 우리의 입술에 오직 축복하는 말이 늘 붙어있기를 원합니다. 축복하는 습관을 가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십시다. 우리의 축복으로 이 나라가 복을 받고, 이 성전에 나오는 우리 성도들이 복을 받고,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이 복을 받고, 여러분의 하는 기업들이 복받는 일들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자녀가 복을 받아 건강하고 머리가 되는 그런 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입니다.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기도드리겠습니다.